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오늘 첫 번째 주일인데 우리 하나님한테 제일 기분 좋은 말씀 또 함성이 있지요. 믿습니다. 아멘. 그거 한번 큰 소리를 한번 하나님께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올 한 해는 아멘의 소리가 좀 많이 커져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야, 저 교회는 아멘의 함성이 큰 교회구나, 믿습니다의 함성이 큰 교회구나 해서 좀 소문이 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몸이 좀 부실하다 보니까 감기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제 목소리가 조금 그렇습니다. 뭐 듣기 조금 거북합니까? 들을만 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저랑 오늘 도와서 저 아멘도 크게 해주시고 그러면은 같이 신년을 열어갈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올해는 성도 여러분의 삶이 정말 온 세상 가득히 하나님의 영광 꼭 나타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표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 가득히 나타나게 하옵소서라는 그런 주제로 함께 나갑니다. 새해 첫 주에 오늘 주시는 말씀 창세기 28장 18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제목은 영상에 비춰져 있듯이 우리 함께 먼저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교회. 우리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교회. 아멘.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교회는 당연히 축복받는 교회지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교회로 우리 교회가 좀 준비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삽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세상이 때로는 전부인 줄 알고 그저 어떻게 해서든지 잘 살아보려고 때로는 몸부림칩니다. 아마 작년 2019년 여러분들 돌아보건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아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열심히 살려고 애썼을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살아오진 않았는가 돌아보지요. 수단과 때로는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돈을 모으고 출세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도 많고 때로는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아울러서 반면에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세상은 나그네 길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은 이 땅이 본향이 아니라 우리가 갈 본향은 저 하늘나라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나그네 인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나그네 인생인데 어떤 나그네냐? 허송세월을 보낸 나그네가 아니라 잘 살아가는 나그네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영광 위에 살다가 주님께서 오라 부르시는 날 그 영광 가운데 저 천국에 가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올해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을 꼭 소유하셔서 흔들림 없는 신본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선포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입니다. 우리의 소속은 하늘입니다. 아니, 인정하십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는 천국 시민이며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이것만 확실히 우리가 갖고 살아간다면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는 소망을 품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하늘에 속한 자들로서 정말로 천국 시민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람들은 본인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때로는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한치 앞의 미래도 내다보지 못합니다. 사실은 우리 몇 시간 후의 일도 잘 모르지요. 30분 후의 일도 잘 모릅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말씀에 야곱이 집을 떠나서 먼 길을 갈 때 일어났던 그 이야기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처 없이 먼 길을 가다가 밤이 되어 그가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잠이 들었죠. 돌을 굴려서 베개하고 잠이 들었는데 그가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아침 일찍 깨자마자 그가 베개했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요. 하나님 앞에 오늘 소원 기도를 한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이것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교회를 영적으로 말씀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일까? 과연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하나님 보실 때 정말 기뻐하는 교회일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마음에 합한 성도들일까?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한번 출발하면서 올해 2020년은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에 부족함없는 그런 모습이 좀 준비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까요? 그 첫 번째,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 위에 굳건히 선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교회는 말씀 위에 굳건히 서야 됩니다. 말씀 위에 굳건히 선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복을 내려주십니다. 오늘 이것은 비단 우리 옥포영광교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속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교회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의 인생도 말씀 위에 서 있을 때 축복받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2019년 우리가 마음 먹고 내가 성경도 열심히 읽고 말씀도 열심히 듣고 말씀도 써보겠다고 결심했지만 작년은 그러지 못했다면 올해는 한번 그렇게 해보십시오. 말씀에 굳건히 선다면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야곱이 피곤해 쓰러져 잠을 자고 있을 때 꿈속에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내셔서 야곱에게 말씀한 내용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얼마나 귀한 말씀이고 힘이 있는 말씀인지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주님이 오늘 야곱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지금 말씀하십니다. 홀로 외롭게 먼 길을 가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누웠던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너와 네 자손으로 인해서 온 족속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나는 너와 함께 하며 너를 지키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비단 야곱에게 한 말씀일까요? 아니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외로운 인생길을 걸어갈 때 아무도 없이 나 혼자 홀로 내버려졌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 나 혼자 큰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빠져있다고 생각을 할 때, 그럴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내가 영원토록 너와 함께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분입니다. 올해 2020년은 저와 여러분 이 말씀들을 꼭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글자가 아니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경은요, 그냥 글씨로 인쇄된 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살아서 움직이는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2020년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히 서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쩌면 너무나도 성경책이 우리가 오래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당연함이 내 앞에 성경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책이 내 앞에 있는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도요, 당연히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과 마음과 또 이런저런 여건을 주신 거, 그걸 한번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이 너무나도 귀한 거지요. 그래서 올해에는 말씀을 꼭 사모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언제나 간절하게 목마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 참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된다고요? 예가 됩니다. 아니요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엇을 합니까? 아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 아멘이 힘의 함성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아, 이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약속이구나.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아멘이 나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이 아멘의 함성이 넘쳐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세상에 들려온 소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무슨 문제가 있다더라, 무슨 어려움이 있다더라, 큰일 났다더라. 이러한 말씀에는 귀를 기울이지 맙시다. 뭐 하더라, 하더라, 이러한 음성에는 귀를 기울이지 맙시다. 우리는 올해 어떤 귀를 기울일까요? 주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흉흉하고 온갖 부정적인 소리로 들려와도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약속 말씀 붙잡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기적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응답하는 그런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활짝 열려지길 바랍니다. 말씀은 들을 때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을 때 견고함이 세워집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인 자들은 당연히 그 믿음이 견고해지니 악한 사람이가 아무리 흔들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와 같은 멋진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받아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님들, 2020년 올 한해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때요, 우리 안에는 복이 임한 줄 믿습니다. 올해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달력들 가져갔잖아요. 그렇죠? 성화 달력이 뭡니까? 말씀 달력입니다. 성경 읽기 펴갖고 체크 못하면 일어나서 1월 1일 날 거기 보면 밑에 써있잖아요. 그 정도만 읽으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전 성도가 올해 성경 일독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말씀도 읽고 말씀도 쓰시고 구역 점수도 높이시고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성령의 기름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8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시작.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밖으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아멘. 여기 돌을 세워놓고 기름을 부은 다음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돌 위에 기름을 부은 것이 뭘까요? 영적으로 교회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말하는 겁니다. 교회의 부흥의 비결은 뭘까요? 첫째도 성령 충만, 둘째도 성령 충만, 셋째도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힘 있는 교회가 뭘까요? 성령 충만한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신앙생활 가운데 성령 충만할 때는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성령이 소멸해지면은 작은 가시도 문제가 돼버리더라고요. 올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모두 다 성령 충만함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관계도 문제가 되지 않고 또 어떤 어려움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요? 성령 충만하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능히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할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 책임은 누구한테 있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한테 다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이 성령 충만해지면 우리 교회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령 충만해지면 우리 교회가 기쁨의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2000년 역사를 가진 유럽 교회들을 가서 보십시오. 아마 가시어 보신 분도 계시고 못 보신 분들도 대부분 많을 겁니다. 그 유럽 교회가 웅장한 교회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관광객이 갑니다. 관광객. 무슨 얘기냐? 그 웅장한 교회들이 지금 박물관처럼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냥 구경하는 곳입니다. 예배드려야 될 교회가 구경하는 곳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기념품도 사고 둘러보는 그런 장소가 됐습니다. 지금 유럽에 있는 교회들이 이슬람에게 또 팔려가지고 모스크로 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 유럽 교회가 왕성할 때 큰 웅장한 교회가 세워졌는데 지금은 전부 다 없어지고 그냥 사람들 관광초소로 명소로 알려질까요? 성령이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의 생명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이 떠나시면 교회는 박물관이 됩니다. 성령이 떠나면 교회는 그냥 구경하는 장소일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문을 닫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폐허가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늘 자신이 성령 충만하고 교회가 성령 충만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2019년 아쉬움도 많고 신앙생활 내가 너무 못했다고 우리가 후회도 했습니다. 이제 2020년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정말로 더 뜨겁게 보란듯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신앙생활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성령 충만이 교회의 부흥의 열쇠인 줄 믿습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할 때요, 120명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여 저들이 뛰쳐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바뀝니까? 3,000명, 5,000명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의 부흥의 비결은 건물을 잘 지었다고 부흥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 건물 잘 지었다고 그 교회가 가득가득 채워집니까? 아니요. 좋은 프로그램이 많아가지고 교회가 부흥하는 것도 아닙니다. 조직력이 아주 잘 돼 있어가지고 그 교회가 부흥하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근본적인 영적인 충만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살아있는 그러한 영적인 충만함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찬양할 때 감격하는 사람들, 말씀을 들을 때 사모함이 있는 사람들, 기도할 때 눈물과 간절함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이 타오는 걸 제일 싫어하는 것이 누굴까요? 마귀죠. 마귀는 그 불을 끌려고 소방수가 되어서 우리 불을 자꾸 끌려고 합니다. 때로는 시험 드는 말을 갖다가 주고 사람들에게 그 생각들을 집어넣기도 합니다. 때로는 교회를 이리저리 흔들어 보기도 합니다. 문제 있다, 문제 있다 하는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 있지, 문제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우리 교회가 성령의 충만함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윗은요, 무엇을 제일 두려워했을까요? 시편 51편 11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소서.
다윗이 제일 두려워했던 것이 이것이에요. 뭡니까? 성령을 거두어가지 마옵소서. 성령 충만.